여러분, 오늘 영상은 이제 제가 여행 가서 진짜 엄청 먹고 그 다음에 어떻게 몸매 관리를 하는지, 어떻게 다시 제 루틴으로 돌아가는지를 담아봤는데요. 원래 저는 보통 4일 폭식하면 8일은 식단 관리를 빡세게 하고 3일 하면 6일 그렇게 먹고, 이번 여행은 5일이어가지고 한 열흘 정도는 식단을 쫙 쪼일 예정인데 이번에는 이제 여행 갔다 온 다음 날부터 6일 동안 어떻게 생활하는지를 담아봤습니다. 그럼 같이 보시죠. 여러분, 진짜 땡땡 부었죠? 여행 가서 5일 동안 진짜 신나게 먹고 와가지고 이제 5일 동안 또 신나게 <laughs> 살을 뺄 겁니다. 일단은 엄청 많이 부었죠. 다이어트에서 핵심은 공복 유지, 식단이기 때문에 지금 9시 좀 넘었는데 어제 밤 9시에 마지막으로 공항에서 들기름 비빔밥을 먹었기 때문에 18시간, 그러니까 오후 3시까지는 단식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대단한 운동을 하면 배가 고파지기 때문에 살 빼는 목적으로 짧게 쪼일 때는 운동은 전 격한 건 안 하고, 하고 나면 꼭 배고프니까 순환 마사지 같은 거, 스트레칭 정도는 해줍니다. 그래서 이게 자이로토닉 선생님이 추천해주신 건데 아야나? 야마나인가? 쿠팡에서 샀는데 링크 달아놓을게요. 그거를 이렇게 두고 꾹꾹 덮는 거거든요. 이렇게 조금 하면서 조금 풀어주고. 이거 라이블리 스무디예요, 여러분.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제가 평소에 진짜 속도 편하고 붓기도 줄어들고 생리통도 없어지고 피부도 좋아지는데 정말 도움을 많이 받았는데 여행 갈 때 이걸 못 사가니까 당연히 못 먹으니까 아니나 다를까 똥배가 나오고 화장실도 못 가고 피부도 안 좋아져가지고 다시 돌아오자마자 이걸 열심히 먹어볼 겁니다. 그리고 내일 회사도 싸가려고 싸갈 건 여기다 담고 자차가 자고 있어가지고. 짜잔, 제 점심입니다. 이렇게 먹을 거예요. 1차 점심을 다 먹었으니까 약을 먹어야겠지.
여러분, 지금은 6시 52분이고요. 차차랑 수준이가 이제 자러 방에 들어가서 저녁을 먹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포케 시켰어요. 저는 초절임 뭐 이런 건 다 빼고 그냥 딱 이렇게만. 근데 야채를 내가 안 시켰나? 밑에 있나? 야채가 밑에 이렇게 있네요. 이거를 저녁으로 먹을 겁니다. 저녁 영양제 먹고 자러 갈 겁니다.
그렇다고 옛날에 게르만족들이 전쟁에 나갔을 때 적들에게 들키지 않기 위해서 이탈 알프스 북쪽에서
이거랑 마그네슘, 글로우. 이거는 원래 하루 한 알인데 급할 때는 아침 저녁 하나씩 먹거든요.
로마 그런 시간에
네, 다 먹고 자러 갈 겁니다.
받을 수 없죠?
압박 스타킹. 여러분, 월요일이고 출근해서 제가 영상을 못 찍으니까 먹는 거를 뭐 사진으로라도 담아볼 수 있게 하겠습니다. 월요일 파이팅! 여러분, 저 퇴근하고 왔고요. 회사에서 어떤 거 먹었는지 촬영을 못해서 제가 똑같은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 저는 아침으로는 이렇게 방울토마토 2팩 정도를 먹었고 한 10시쯤에 먹었어요. 그리고 점심에는 요거 라이블리 스무디랑 바나나랑 그리고 계란 후라이 1개 이렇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한 2시쯤에 이렇게 견과류 하나 먹었는데 이게 크랜베리 이런 거 들어가지 않고 딱 이렇게 7개만 들어간 거거든요. 쓸데없는 그 막 화이트 초콜릿 이런 것도 안 들어갔고, 그래서 이렇게만 먹고 퇴근을 했고 이제 저녁을 먹을 겁니다. 얼굴이 그래도 어제보다는 붓기가 조금 빠진 것 같죠? 여러분, 씻고 나왔습니다. 여기 저 손톱이 자꾸 머리카락 껴가지고 오늘 애들 재우고 잠깐 네일 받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식단 조절 2일차인데 굉장히 배가 고픕니다. 진짜 꼬르륵 소리가 아까 회사에서 나가지고 <laughs> 너무 민망했던 다이어트 할 때 여러분 물을 진짜 많이 드셔야 되고 아무래도 먹는 양이 주니까 수분도 부족해지기 마련이거든요. 그리고 피부 처지거나 늙지 않게 피부도 잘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저녁은 포케 시켰거든요. 포케 먹고 애들 재우고 나갔다 올 겁니다.
여러분, 네일 받고 왔습니다. 사실 아까 몸무게를 쟀는데 빠졌어요. 빠졌는데 눈바디는 어제보다 지금 배가 더 나왔거든요. 진짜 임산부 배처럼 나왔어요. 진짜로. 힘 안 주면 진짜 진짜 심하죠. 배가 사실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저는 배가죽이 두 번이나 늘어났었기 때문에 조금만 먹어도 배가 풍선처럼 부풀어요. 그래서 더 열심히 <laughs> 관리를 해줘야 되고, 사실 다이어트 식단을 하고 나서 식단을 제대로 하고 한 4, 5일은 돼야 눈바디가 달라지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하루 이틀 식단하고 뭐야 안 달라지네 하고 포기해버리면 말짱 도루묵이니까 좀 존버를 하셔야 됩니다. 저도 이제 수많은 <laughs> 급찐급빠 경험을 통해서 그걸 배워가지고 이틀 차인데 배는 더 부었지만 그래도 참아볼 겁니다. 지금 방스가 이렇게 맛있는 애플파이랑 베이글을 사다 놨는데 절대 먹지 않을 거고요. 자기 전에 영양제를 먹고 스트레칭을 할 건데요. 저 오메가 다 먹어가지고 학교 이건 회사 가져갈 거고 자기 전엔 이렇게 먹어요. 질 유산균을 저는 꼭 먹고 있어서 질 유산균 한 알이랑 그다음에 이거 비날신 그리고 수국잎. 수국잎이 진짜 좋은 게 진짜 그 어떤 부작용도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식욕이 사그라들게 해주거든요. 이거 아까 저 점심 먹고도 먹었는데 하나 더 먹고, 그리고 이건 마그네슘이고 이건 유산균입니다. 확실히 이게 냉장 보관이라서 여행 갈 때 못 가지고 갔었는데 유산균 먹고 그다음에 이거 라이블리 스무디 마시니까 묵혀왔던 <laughs> 안 좋은 것들이 싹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텀블러에 내일 라이블리 스무디를 담아야 되는데요. 너무 예쁘죠, 여러분? 그 텀블러 자랑. 이게 뉴욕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에서만 파는 스타벅스 한정판 텀블러입니다. 선물 받았어요. 너무 예쁜데 식세기가 안 된다는 단점이 있지만 너무 예쁘니까 용서할 수 있어요.
나도 그 유산균 좋아.
저거 비피맥스?
먹어보니까 배 안 아프더라.
아, 뭐 하는 거야?
소화가 너무 잘 되나 봐.
냄새.
소화가 너무 잘 되나 봐. 콩국 먹어서 콩국물.
유산균 저기 냉장고에 있으니까 알아서 마시고 왜 나한테 와서 트림을 하고 가지?
아, 유산균 빨리 줘봐.
아, 오빠 꺼내 마셔. 저게 어딘지 알잖아.
아, 나 진짜 <laughs> 어이없네. 나 가만히 지금 봉변당했잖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다리가 부었을 때 고등학생 때부터 이걸 했으니까 10년 넘게 강하나 하체 스트레칭, 이게 15분짜리인가? 그런데 진짜 진짜 다리 붓기 빼는데 좋거든요. 제가 고등학교가 구두를 신어야 되는 학교였어가지고 항상 구두를 신고 다녔는데 오래 앉아있으니까 땡땡 붓잖아요. 그래가지고 잠깐 뭐 야자 시작하기 전이나 아니면은 신발 벗고 올라가는데 잠깐 갔다가 이제 이 하체 스트레칭을 하고 나면 그 구두에 들어가는 그 발의 느낌이 완전히 달라서 진짜 자주 했던 스트레칭인데 계속 하고 있고, 진짜 다리 붓기 빼는데 좋으니까 붓기 고민이신 분들은 이거를 꼭 해보세요. 그래서 하체 스트레칭 하기 전에 제가 꼭 하는 게 있는데, 요 뉴로볼이라는 거랑 이거는 세트로 파는 건데 이거를 발가락에 끼는 거거든요. 사실 발가락에 끼고 좀 생활을 해야 의미가 있긴 한데 굽어있는 발가락을 펴주면서 자세도 곧게 해주는 그런 거래요. 이거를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밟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고 강한 하체 스트레칭을 한 번 딱 돌리면 완벽한 붓기 잡는 루틴입니다. 점심에는 회사 급식 돼지김치찜, 밥은 한 3숟가락만 먹고 두부랑 고기만 먹었고요. 견과류 먹었고 방울토마토도 어제랑 똑같은 거 2통 먹었습니다. 저녁은 똑해. 같아 보이지만 매번 다른 곳에서 시키고 있어요. 이모님이 엄청 맛있는 찌개를 끓여놓으셨는데 이것도 맛있겠는데? 고기를 좀만 먹어야겠다. 애들 이제 재웠고 편집 조금 하다가 더 있으면 배가 고파질 것 같아가지고 일찍 자려고요. 침대에 일단 누워야 됩니다. 밤에 먹는 영양제를 먹을 건데요. 계속 똑같은 게 반복돼가지고 지루하시죠? 근데 다이어트는 이렇게 무료하고 재미없고 단조롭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 살이 빠져요. 그래도 많이 들어갔죠?
운동하고 갑니다. 운동하고 왔습니다. 자이로토닉을 하고 있거든요, 요즘. 저녁은 요거 시켰어요. 저당 떡볶이? 저당 초김밥. 여러분, 밤 영양제 먹었고요. 오늘은 운동을 자이로를 갔다 왔는데 역시나 운동하고 나니까 진짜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저당 떡볶이랑 김밥을 시켜서 먹고 내일 생리 예정일이라서 그런지 음식이 땡겨요. 그리고 이거는 내일 가져갈 스무디 옮겨 담았고 따뜻한 차를 한 잔 마시고 자려고 합니다. 회사에 가면 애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은데 집에 오면 빨리 잤으면 좋겠다. 요게 인삼차거든요. 이렇게 우려 나와서 마시고 그 안에 이 뿐 이 인삼 건더기들은 씹어서 먹으면 돼가지고 저작 운동하기에도 좋아요. 이거는 판매되는 건 아니고 케어유 대표님이 보내주셨는데 제가 너무너무 잘 마시고 있어요. 곧 출시하신다고 했던 것 같은데 출시하시면 진짜 꼭 살 거예요. 맛도 있고 따뜻한 물 마시기에도 좋고 젤리처럼 씹어먹기도 좋고 내일 또 출근해야 하니까 일찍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퇴근했고요. 당스랑 저녁 먹으러 갑니다. 오빠 점심 뭐 먹었어?
대만식 볶음밥인데?
대만식 볶음밥? 나는 스무디랑 방울토마토밖에 안 먹었어.
그냥 많이 먹으려고?
어. 나 너무 배고파.
너무 기대하지 마. <laughs> 갔는데 양 조금 나와서 쫄쫄 붙어 굶으면 어떡해.
그럼 망고빙수 먹어야지. 밥 먹고 왔고요. 오마카세인데 사실 아리아키가 양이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딱 적당히 배부르게 잘 먹고 왔습니다.
여러분, 애들을 등원시키고 운동 갔다 올 겁니다. 저 등원시키고 은행 갔다가 조금 시간이 남아서 밥 먹으러 집에 왔어요. 이거는 글루텐 프리 빵, 바나나, 계란. 여러분 잘 보셨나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하루에 한 번은 스무디랑 바나나 계란 후라이, 그리고 하루에 한 번은 제가 먹고 싶은 좀 다이어트 음식, 이렇게 해서 좀 식단을 빡세게 조였고, 사실 많이 먹은 다음에 그게 지방이 되기 전에 지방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좀 식단을 타이트하게 조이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했던 방법은 첫 번째, 건강하게 적게 먹기. 그래서 라이블리 스무디 저 진짜 너무너무 좋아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그렇게 하는 과정에서 몸이 축나지 않게 이너 뷰티 영양제 충분히 챙겨주기. 그리고 세 번째는 과한 운동은 식욕을 돋우기 때문에 하지 않고 간단한 스트레칭과 몸의 순환을 도와줄 수 있는 동작 위주로. 그리고 네 번째, 과정에서 피부가 상하지 않게 보습 충분히 해주고 팩 자주 해주기. 이렇게 네 가지를 지키면서 했고요. 식욕을 잡는 데 제가 도움을 정말 많이 받았던 게 수국잎이고, 그 수국잎 덕분에 좀 다시 제 예전 루틴으로 입 터짐을 <laughs> 막을 수 있는 그런 루틴으로 돌아온 것 같고, 저는 앞으로도 당분간 이 루틴을 유지하면서 조금 더 지방을 걷어내볼 생각입니다. 물론 이렇게 절식하는 걸 오래 하시면 안 돼요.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셔야 되고 몸이 축나지 않게 잘 관리를 하면서 해가셔야 하는데, 이런 다이어트 여정에 있어서 사실 보조제의 영향을 받는 걸 저도 되게 부정적으로 생각했는데, 사실 건강한 습관을 잡아 나가는데 도움이 된다면, 그리고 또 그게 몸에 해가 없다면 why not? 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리세린지를 먹은 지도 제가 작년 9월부터 먹었으니까 거의 1년이 다 됐는데요. 이번에 공동구매가 벌써 네 번째고, 사실 찾으시는 분들이 <laughs> 정말 많으셔서 제가 뭐 길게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지만 어쨌든 식약처 인증을 받은 지방 분해와 체지방 감소, 피부 보습 효과가 식약처로부터 인증된 신소재 원료, 수국잎 열수 추출물, 리세린지가 함유된 제품이고요. 유산소를 1시간 했을 때 활성화되는 AMPK 효소를 활성화시키는 그런 원리로 기초대사량을 증가시키는 겁니다. 같은 양을 먹어도 지방이 잘 연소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리포솜 비타민C도 추가적으로 배합이 된 제품은 우리나라의 비글로어 제품이 유일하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 번 워낙 말을 했어서 이걸 먹었을 때 좀 입터짐 방지가 되고 식욕이 잡히고 지방이 좀 더 빨리 빠지는 느낌이 든다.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벌써 네 번째 공동구매를 오픈하게 됐고 필요하신 분들 아래 링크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제 몸을 사랑해줄 수 있고 아끼고 좀 건강하게 먹고 싶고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갖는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여름인데 필요하신 적절한 도움 받아가면서 건강하고 예쁘고 그런 나날을 만들어 나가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저는 다음 일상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